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오야지. 간단하게 신세계 보상을 보상으로 먹는 그 캐릭을 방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라분이 나왔다. 그럼 뭐 징배초월이나 뭐 부룩초월, 모리아가 나왔다. 페로나 히든 인정해드립니다. 변이는 아닙니다. 예, 변이는 아니에요. 뭘로 갈까나? 첫 전사를 잘 정해야 되는데 이거 노선이 구검류인데 각인가? 웬만하면 마뎀이 보상치기 하기는 더 편하던데. 혹시 모르니까 압살롬까지. 이런 룰에서 바질초 가는 거 좀 미친 짓거리 아니냐? 근데 이렇게 바질초 땡기냐? 바질초 전설 보상은 그거 인정해줘야 돼? 그거는 좀 아니지 않아? 신세계 보상하고 바질초 전설 먹는 보상하고는 다른 거니까 그건 인정하기엔 좀 그렇다. 바질초 맞냐고? 솔직히 피해야 될 보상이 몇 개 있긴 있어. 라분 같은 거 뜨면 안 되지. 만약 초월 가면. 후지토라, 히루루크, 로우도 뜨면 안 돼. 일단 이 판의 핵심은 보상치라서. 사버쿤 일단 고도각. 인생의 고도! 아! 백바 에바지. 야, 진짜 가? 어? 아, 이거 그냥 가? 아, 몰라. 나 바질초감. 자, 들어가자, 조전! 이 조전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딜링 굉장히 빠른 편이고, 뭐 라인에서 쓸 거면은 예, 마뎀에서 끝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설마 내가 보상 하나도 못 치겠어? 어? 간단하지, 그 정도는. 보상만 안 조지면 됨. 근데 조지면 큰일 남. 고도는 한번 해볼까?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매우 좋지 않아. 야, 뭐야? 아! 야, 우리 팀 미안하다. 나 가망 없다. 쉽지 않네. 어? 아주 쉽지 않아. 인생의 고도! 그만하자. 됐다. 도박 그만하자.
뭐야, 카타쿠리가 나왔네? 아니야, 이거 레이주가 그냥 노려놔도 상관없어. 이감 그냥 짤 거 없을 때 이렇게 쓰레기들 나와있으면 그거 그냥 가면 돼. 하나는 돌려야지. 아, 잠깐만. 이러면은 차라리 그냥 이거 쓰는 게 나은데? 보스 잡을 겸 바질초 힘불? 바질초 힘불에 뭐 짤짤한 거 하나만 찍어놔도 그냥 신세계야. 이것만 딱 돌리는 거지. 가자! 세상에! 이건 안 갈 수가 없네. 야, 지금까지는 판이 아주 잘 풀렸는데 이게 설마. 나 간다 그냥.
今日お前には
가자! 아우, 아깝다. 아이씨, 이 바질초는 물댐도 되고 마댐도 되는 저 스킬 딜러인데, 일단 반각 33각, 그리고 특성 포인트를 쓰면은 인형을 소환하면서 그 인형에 7각이 붙어서 총 합해서 40각으로 보시면 되고요. 특성 포인트로 인해서 공속 12% 증가랑, 이 마나 스킬 터졌을 때는 마댐, 저 뭐야, 체젠 스킬이 터졌을 때는 물댐이어가지고 물댐 마댐 둘 다 됩니다. 그리고 디버프가 걸린 수마다 디버프만큼 이제 데미지가, 스킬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바질초가 이 보잡이 안 되는데 힘불을 가면은 힘불이 보잡을 해주죠. 나는 지금 바질초에 이 몰빵했어. 전설에서 하나라도 주겠지? 오뎅이올시다. 좀 이따 좋아합시다. 표면 좀 때리고. 형님들 가보자. 전설 나이스! 드디어 떴구나. 올커니 뭐라도 하나 가자. 어떻게 전설 이습이 그게 그렇게 나오냐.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이 파랑은 까딱꼬리, 보라는 로저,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노랑은 오뎅입니다. 오케이, 이제 초파전설은 반각 30각. 야, 이거 오라 안에 폐문 깨지냐 근데? 안 되겠는데? 나 이거 보스 잡으려면 힘불 찍어야 돼. 안 그러면 보스 안 잡혀. 뽑아야겠다.
흰수염 불면 이제 반각 50각을 가지고 있는 물댐 스풀 딜러고, 이 발동이감 90%짜리 발동이감이랑 범위스턴, 예, 범위스턴 겸 딜 스킬이 하나 있고, 이 체젠 스킬 터졌을 때도 라인들이 꽤 달달하게 들어가죠. 거기다가 고잡도 어느 정도 되는 캐릭입니다. 보상 무난하게 그냥 장전 줘. 래퍼 갈게. 그럼 드래곤 찍으면 된단 말이야. 아니면 시키나 커러가라 그쪽이 제일 좋지. 시불 가면 되니까. 제발 보상치기 가능한 걸로. 아씨. 어! 쿠폭 쓸게요. 이거 두불 가야 되겠다. 아닌가? 카이도가 가지나? 여기서 카이도가 나오나? 씨발 몰라. 카이도 가봐. 리롤 들어가자. 와 미친! 선생님 믿고 있었습니다. 들어가자. 가보자 가보자.
どいつもこいつも成長してないんだから。
그리고 카이도 가면 문제가 스턴 짜야 됩니다. 이거 차라리 이거 배 팔아야겠다 일단. 아 이거 모비딕 가면 달달하긴 한데.
あなたたちの知的レベルってどうなのかしら。
오, 나루호도. 일단 재료는 다 나왔어. 목재가 문제야. 드래곤 가는 게 낫겠는데 이러면? 보상치기도 못했어? 그러면은 유카 그거지. 오케이. 드래곤 이제 범위 스턴에다가 이제 반각 10, 이감 10%, 그리고 이제 공속 5%랑 공격력 증가 25% 버프 있어요. 백수, 제왕, 카이도.
世界最高の戦争を始めようぜ。
카이도는 이제 이감 50%, 그리고 이제 뭐 아머브레이크, 아머브레이크 달려있고, 기본 공격 스풀 데미지 물댐 딜러에다가 용으로 변한 스킬이 있는데 저러면은 예, 딜이 좀 더 괜찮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체젠 스킬까지. 아니 너 왜 이렇게 약해? 새는 것만 살짝살짝 삭제 치는 걸로. 공격 한 번에 출항 가자.
오, 좋아. 유카영.
You dare speak to me?
홀. 미친. 자, 그러면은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まったくいい人 生だった。
何もするなキザル。